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홍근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김재한 대표입니다.
네, 개헌 논의를 멈춰라, 멈춰라.
멈춰라. 네.
예. 자, 윤석열 대통령 마지막 변론 한 시간을 했잖아요.
예, 한번 짧게나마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예, 예, 예. 그러면 이 내용이 잘 나올라나 모르겠네.
예, 잘 나옵니다.
가만있어 봐. 이거 조금 키울까요?
키워주시기 바랍니다.
해서
하셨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제가 뭐 요약할 때에는 그걸 너무 깊게 파고들면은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이 이야기를 따로 빼가지고 제가 생각하고 있는 혹은 제가 그동안 이해한 대통령의 방향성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얘기를 해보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너무 큰데? 너무 큰데? 너무 큰데?
이 전반적으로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만약에 복귀한다는 전제하에 어떤 정치개혁을 할 것이냐라고 묻는다면은 아마 저뿐이 아니라 수많은 분들이 비슷한 이야기를 하실 겁니다. 근데 그 배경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정치개혁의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가 국회 견제고요. 그리고 두 번째가 대통령 중심제의 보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개헌 이야기를 꺼내든 것은요, 이 탄핵 심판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굉장히 큰 요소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국정 운영이나 국정 문란 뭐 이런 얘기가 자꾸 나오는 가운데에서 내가 돌아갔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지를 명확하게 밝힘으로써 탄핵이 기각될 수 있는 강력한 명분을 준 것이거든요, 이게. 그래서 이 개헌 어떤 내용일지 한번 제 예상입니다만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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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전체 변론과 이 탄핵
자, 돌아옵니다.
자, 지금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대통령께서 마지막 최후 변론에서 내가 만약에 복귀를 하면 반드시 개헌을 하겠다.
예.
예, 예, 예.
만약에 복귀하면 그렇게 얘기했어요? 제가 복귀합니다. 그렇게 말을 못했네.
예, 예.
겸손해가지고.
<laughs> 그 다음에 이제 복귀를 하게 되면 개헌을 하는데 뭘 전제로 했느냐면 내가 임기를 좀 단축하겠다.
아, 아, 임기 단축하겠다.
네네.
예.
쉽게 말하면 나도 이제 카드를 하나 내놓고 그 다음에 국민들에게 이제 동의를 구하는 것이죠. 내가 절대 남은 2년의 이 권력을 더 차지하는 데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다. 이미 드러나 있는 이번에 드러난 것처럼 국회가 180석이 넘으면 무소불위의 권력을 가지고 국정을 완전히 파탄 낼 수 있다는 것이 드러났지 않습니까?
네.
그럼 이거 보완돼야 되는 거죠.
네, 그렇죠. 네.
그 다음에 대통령 중심제라고 하면서 대통령이 국회의 권한이 크니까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네요.
이번에 드러난 것입니다.
예.
예. 더더구나 많은 국민들이 부정선거에 대한 의혹을 제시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심지어는 헌재는 법원이나 그리고 국회나 이런 것들처럼 헌법적 토대 위에 있는 기관이기 때문에 감사원이 감사를 못한다는 거예요.
네.
국회는 그나마도 국회 자정 능력이 있습니다.
네.
예, 윤리위가 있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건드릴 수 없다면 지금 1200건이나 되는 이 선관위의 불법 비리가 자기들 자체 조사할 때는 한 건도 없다고 발표했는데 국민이 떠드니까 감사를 잠시 허용했더니 1200건이 나온 거 아닙니까?
네. 네. 예. 야.
자, 이거 보완해야 되고 또 하나는 지금 국회는 만약에 마음만 먹으면 의석수를 가지고 대통령도 탄핵하고 그다음에 이 국무위원도 탄핵하고 검사들도 탄핵한단 말이에요.
예, 예. 그렇죠.
무소불위란 말이에요.
그렇죠.
근데 대통령은 국회 해산권이 없어요.
없어요. 예.
원래 있었거든요.
예, 없애버렸죠.
있었는데 없애버린 거예요.
예, 예.
예.
그것도 복원시켜야 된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예, 이걸 복원시키기 위해서는 하는데 자, 저쪽 야당에서는 왜 개헌하자 그럴까요? 이 이야기를 듣고.
답을 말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야당은 지금 이원 집정부제.
<laughs> 이원정부? 아,
이원 집정부제. 자, 무슨 얘기냐면 지금 현재도 대통령의 권한이 제왕적이라는 거죠. 그런데 보십시오. 이번에 대통령이 제왕적이 아니라는 게 드러났잖아요.
네.
손발이 다 묶이니까 예산도 편성이 안 되죠. 뭐 모든 것이 발이 다 묶이잖아요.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권한을 더 뺏어오겠다는 거죠. 그게 이원집정부제입니다. 그게 뭐냐? 국무위원 중에 특별히 총리는 국회가 임명하게 해달라는 거죠.
네.
그래서 총리와 대통령제 프랑스처럼 그렇게 이원 집정부제를 통해서 결국 어떻게 가자는 거냐?
네.
조금 더 의원 내각제 중심의 개헌을 하자고 지금 희망에 부풀어 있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그 마지막 변론에서 개헌할 의향이 있다 한마디에 전부 다른 꿈을 꾸고 있네.
다른 꿈을 꾸고 있는 거죠.
이걸 뭐라 그러죠?
심지어는 한동훈이도 같은 꿈, 동상이몽이고 <laughs> 엉뚱한 지금 방향으로 지금 가고 있는 거죠.
몽상? 동상이 뭐. <laughs>
지금 길거리에 나가시면 세종시 갑 지구당 위원장 유지하가 뭐라고 붙었냐면 개헌을 반대하는 자가 내란죄라는 거예요.
아, 예. 아, 아니 그 친구는 왜 그렇게 변했지?
아니 원래 그런 친구예요.
예?
제가 페이스북에
예. 현수막에 뭐라고 돼 있다고요?
그러니까 개헌을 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개헌을 해야 된다.
아, 개헌을 해야 된다.
근데 그가 말하는 개헌은 현재 대통령이 말하고자 하는 그 개헌이 아니라 야당이 주장하는 의원 내각제 개헌을 하자는 것을
아, 아니 국민의힘 아닌가?
원래 저쪽에서 왔잖아요.
저쪽이 어디요?
유승민 계열에서.
아, 바른미래당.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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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그렇게 왔는데 이 친구가 지금 지난 한 2개월 동안의 행보가 뭐냐면 한동훈이를 그대로 따라해서 대통령 탄핵돼야 된다. 예. 그리고 대통령을 구속시켜야 된다.
어허, 그래요? 음,
이렇게 페이스북에 장장 한 달을 글을 올리더라고요.
아, 페이스북에?
그 지금 세종시에 있는 당원들이 지금 머리가 화가 끝까지 났습니다.
아, 그래요?
심지어 모 씨 의원은 빠른 시간 안에 세종시 당 중심으로 윤리위원회를 만들어서 이 당원권 정지시켜야 된다고 얘기까지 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예. 아무튼
아니, 우리 스튜디오를 안 온 지 오래돼가지고 이게 <laughs> 마음이 많이 바뀌었네.
원래 그런 사람입니다.
아, 그래요?
원래 그런 사람입니다. 그래서 지금
아니, 그러면 이런 그 무소불위의 어떤 헌재나 국회나 뭐 선관위나 이런 기관들을 제압할 수 있는 것은 뭡니까?
그 이제 대통령제의 권한을 하는 거예요.
예.
지금 우리 예.
그 지금 있는데 힘을 못 쓰니까.
지금 요 우리가 이제 개헌 옛날 그 시나리오를 보시면 자, 지금까지 우리나라는 9차에 걸쳐서 개헌을 했습니다.
예, 예, 예. 네.
예. 48년도에 제헌헌법을 했고 1차 개헌세부터 예.
그래서 우선 제일 보이는 게 87년 이후에는 바뀐 게 없네.
그렇죠. 87체제라 그래요.
아, 그러니까.
흔히 요즘 말하는 87체제인데 7년 단임제였던 대통령을 이제 5년 단임제로 바꾸었고, 그 다음에 그 당시에는 통일주체 국민회의로 통해서 간선제를 했잖아요.
예, 예. 네. 아이고, 많이 바꿨네. 네.
그러니까 직선제 개헌이라는 명분을 통해서 87년에 개헌을 하기는 했습니다.
네.
했는데 대통령이 5년 단임제다 보니까 국회의원은 4년제이지만 무한적으로 할 수 있어요.
그렇구나.
근데 대통령 한 번밖에 못해.
그렇구나.
그러니까 이게 지금 대통령을 무력 한번 시키고 나면 지금 벌써 대통령을 감옥에 보낸 게 몇 명이야? 2명이나 보냈잖아요.
더 되는데? <laughs>
<laughs> 대통령을 이명박, 박근혜.
죽기도 하고.
예. 자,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지금 이 87 체제를 뛰어넘자는 건 동의합니다.
네.
하지만 결코 우리가 이미 해봤던 대통령 간선제라든지 의원 내각제라든지 내각 책임자들인지 이거는 절대 하면 안 된다.
네. 네.
왜? 결국 의원 내각제는 뭐냐? 이들이 300명의 대통령이 되겠다는 거예요. 300명이 다 대통령적인 권한을 가져보겠다는 거예요.
예.
왜 니만 대통령 해먹냐 이거죠. 자, 이걸 되면 어떻게 된가? 이미 이승만 대통령 시절에 이 수많은 국회의원들이 비리를 저지르고 수많은 국회의원들이 잘못된 길로 갔다는 것을 역사가 증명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번에 저는 이제 뭐 조금 앞으로 어떤 논의든지 이제 계속 진행되겠지만 만약에 경우에 개헌이 된다면 대통령 연임제로 가야 된다.
네. 예. 예. 네.
미국처럼.
4년 두 번.
중임.
그 예, 연임제.
연임제.
중임제는 한 번 떨어지고 한 번 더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럼 나이가 너무 차이나.
네.
예. 5년제니까.
예.
그러니까 연임제로 가는 게 좋다.
예.
4년제 연임제로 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
네.
그렇게 해야 국회의원들의 기를 꺾을 수가 있어요. 이번에 우리가 완벽하게 깨달아진 게 뭐냐면 이들이 부정선거를 통해서 의석수만 늘리면 대통령을 식물 대통령으로 만들 수 있다는 걸 발견한 거예요.
네.
예.
네. 예.
이거 막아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야. 자, 근데 잠깐 그 헌법학자들이 뭐 우리 방송도 많지만은 그런 무슨 단체들이 많아요.
예. 네.
근데 헌법학자들이 모여서 막 회의를 했는데 지금 여기 보니까 생각이 나네.
네. 예.
이거 87년 이후에 개헌한 내용이 없는데 계엄 선포를 하고 국회에 헬기가 뜨고 군인이 들어갔다는 것은 이건 무조건 무조건 내란으로 한다는 거야.
네. 네. <laughs>
근데 그게 내가 이제 물어봤지. 그게 그런 법이 있냐 그랬더니 이거 했다는 거야.
네. 네.
근데 지금 보니까 그 생각이 나네.
아, 그런 말 없습니다.
87년 이후에 그런 적이 없는데.
아, 없습니다. 없습니다. 그건 뻥이고, 예.
이제 확실히 생각이 났어요.
예, 네, 네, 네.
이게 왜냐하면 이 헌법에 관한 학회나 이 방송 학회가 아마 그 물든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예, 내용들이 다 그렇게 나오고 있어요.
역시 우리법 연구회가, 예. 예. 네. 자기 이제 아전인수라고 자기가 원하는 식의 해석을 하는 거예요.
예. 네.
자.
자, 우리가 이렇게 방송한 내용도 네.
개헌은 찬성하되 막무가내적인 개헌 난동은 멈추어라.
네.
네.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방송한 내용 중에 3월 5일 정도면 대통령이 이제 석방될 거다.
네. 돌아오신다 그랬잖아요. 네, 네, 네.
그런데 석방은 빵인데 어제 누가 그러더라고.
네, 네.
빵 얘기를 자꾸 하지 말라고.
<laughs> 네, 네.
근데 이번 주에 되지 않겠냐 이런 식으로 또 이제 얘기가 돌고 있거든요.
네. 야. 네.
그건 뭐 잠깐 한번 어떤 느낌이 듭니까?
아, 대통령이 뭐 지금 있는, 현재 이제 잠시 그 수감돼 있는 것은 어떻게 보면 의미가 없어요.
네. 네.
의미가 없어.
네.
또, 뭐든지 이런 게 있습니다. 우리가 축구를 봐도 지는 사람을 응원하게 돼 있어요.
네. 지는 사람을,
네. 대통령이 오히려 수감 상태에 있다 보니 국민들, 특히 우파 국민들의 결정력이 너무 높아지고 있고요.
네. 네.
지난번에 615만이 나왔다 그러잖아요.
3.1절 집회에 대반전이 일어난 걸로 사실은 보여지는데 그게 국민들의 생각이니까 여론이고.
예. 만약에 그렇습니다. 만약에 수감돼 있지 않다면 그만큼 나오지 않겠죠.
네.
그만큼 절박하게 만든 거죠. 예. 그 다음에 이번 토요일 또 모입니다. 3월 8일.
아, 3.1절로 사실 끝나야 되는데.
아니 그게 아니라 이제 다음 주 중에 어쩌면 이제 현재 문형배 이 두 명이 지금 4월 10 며칠인 다 사임하잖아요.
<laughs> 예. 네.
예.
18일인가요? 예.
그 전에 이 선고를 해야 됩니다. 그 전에 선고해야 되기 때문에 적어도 다음 주나 그 다음 주에는 선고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한 번 더 데모를 통해서 시위를 통해서 압박을 하기 위해서 한 번 더 마지막으로 모이는 거예요.
아, 정치는 여론이니까 국민들의 그런 바람이 예, 잘 전해져야 되는데 도대체 착각들을 하고 있어서 <laughs> 예, 아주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개헌 논의를 멈춰라.
멈춰라.
이것이 오늘의 제목입니다.
예. 지금은 대통령 복귀가 우선이다.
예, 복귀가 우선이다. 예, 김 전 대표님께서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